안녕하세요. 경제자유시장 투동자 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월 말이 됐으니까 파킹통장 추천 순위와 CMA 금리 비교를 하려고 해요. 기준일은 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입니다. 네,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. 추천 파킹통장 순위 일 위는 애큐온저축은행의 월급 더하기입니다. 최대이율 삼 점 칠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오천만 원이에요. 기본금리 이 점 일 퍼센트에 우대금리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 맞춰주는 그러한 파킹 통장이고, 우대 조건은 소득이체 실적 일 점 영 퍼센트, 그 다음에 자동납부 씨엠에스 지로 영 점 오 퍼센트, 이벤트 우대금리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소득이체 실적은 자동이체를 월급 통장으로 이렇게 연결해 놓지 않더라도 제가 그냥 제 개인 계좌에서 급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이체를 하면 소득이체 실적으로 잡히게 돼요. 근데 이게 댓글 보니까 급여라고 안 써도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음, 저는 혹시 몰라서 급여나 월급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넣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동납부 씨엠에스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증권 계좌에서 이제 끌어오기로 이렇게 자동이체를 일으키는 거죠. 그래서 정해진 날에 이 월급 더하기 통장에서, 어, 증권 계좌로 이렇게 돈이 들어오게끔 자동이체를 걸어 놓으면은 그렇게 씨엠에스로 찍히기 때문에 그것도 영 점 오 퍼센트 우대 이율을 쉽게, 어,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벤트 우대금리 영 점 일 퍼센트는 팔월 이일까지 가입자에 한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용을 한다고 해요. 지금 며칠 안 남았으니까 혹시라도 이거 안 하신 분들은 하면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오천만 원 초과시 우대금리는 없으니까 이 오천만 원에 맞춰서 하셔야 되고, 예금자 보호법이 지금 뭐 일억으로 상향한다 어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게 안 넘어갔으니까 이자까지 포함해서 오천만 원에 맞춰서 그렇게 넣어놓을 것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예. 요게 일 위였고, 어, 이 위는 에스씨제일은행의 하이통장입니다. 최대 이율 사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없다고 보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기본금리 영 점 일 퍼센트에 우대금리를 삼 점 구 퍼센트 주는 그러한 상품입니다. 우대 조건을 보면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로 첫 거래 고객 잔액 구간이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첫 거래 고객한테 삼 점 사 퍼센트를 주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에스씨제일은행의 통장을 갖고 있으면은 그건 첫 거래 고객이 아닙니다. 예. 그래서 이 첫 거래 고객에 관해서 제가 에스씨제일은행 하이통장 관련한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어요. 제가 여기다가 띄워놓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보시면 되고요. 첫 거래 고객의 충족되기가 저는 좀 힘들어서 이용은 못하지만, 어, 최대 이율이 높아서 이렇게 이 위로 뽑았습니다. 어, 우대 조건을 계속 보면은 제휴 채널을 통한 가입을 했을 때 영 점 일 퍼센트, 마케팅 동의 영 점 이 퍼센트, 고객 등급 우대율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총 삼 점 구 퍼센트가 되는 건데, 이게 고객 등급 우대율 영 점 이 퍼센트 맞추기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예. 요 부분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, 보통 첫 거래 고객이시라면은 삼 점 사 퍼센트에 영 점 일, 영 점 이 이렇게 해가지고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는 가져갈 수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최대 이율이 높지만 이 위로 뽑은 이유가 요거 때문입니다. 예. 우대 조건 맞추기가 조금 쉽지 않고, 이게 이벤트성 상품이어가지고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첫 거래 고객 우대 이율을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이 위로 뽑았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자 정산일은 매월 첫 번째 영업일입니다.
다음으로 파킹통장 추천순위 삼 위는 광주은행의 삼육오 파킹통장이에요. 여러 번 말씀드렸던 통장인데 최대이율 삼 점 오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입니다. 기본금리 삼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하는 거고, 어, 이 상품도 우대 조건을 받으려면은 육 개월간 입출금 계좌 보유 이력이 없어야 돼요. 그리고 가입 후 육 개월 동안만 우대금리를 적용해 줍니다. 이자 정산일은 매주 토요일이고요. 일 금융권 상품이다 보니까 육 개월 이벤트성 상품이에요. 그래서 천만 원 이하는 삼 점 오 퍼센트로 해주고 일억 이하는 이 점 오, 일억 초과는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천만 원 이상으로 넣는 거는 좀 비효율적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사 위는 비엔케이 경남은행의 비엔케이 파킹통장입니다. 최대이율 삼 점 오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오천만 원, 기본금리 이 점 팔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. 입출금 통장 미보유하거나 정지된 그러한 입출금 통장 갖고 있으면 가입이 가능하고요. 우대금리는 은행 마케팅 모바일 메시지 수신 동의를 하면은 영 점 칠 퍼센트를 이렇게 챙겨줍니다. 근데 이벤트성 상품이라 요 이율을 삼 개월간만 그렇게 해줘요. 그래서 삼 개월이 지나면은 상황을 봐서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 들고, 어, 이자 정산일은 매주 둘째 주 토요일 이자 계산해서 다음 첫 영업일에 그렇게 지급을 하는 걸로 보이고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요거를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일만자 한도 소진까지예요. 그리고 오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이율이 적어지게 되니까 오천만 원까지만 그렇게 넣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 위는 전북은행의 시드모아 통장이에요. 최대 이율은 삼 점 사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어, 없다고 보시면 되고, 기본금리 이 점 팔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육 퍼센트 해서 삼 점 사 퍼센트 맞춰주는 거고요. 우대 조건은 첫 거래 고객 또는 직전 일 개월 동안 입출금 통장 보유 이력이 없는 고객한테만 이 우대금리를 적용해줍니다. 그리고 이것도 삼 개월 동안만 우대금리 적용을 해주고요. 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적용이 된다고 했는데 이게 전에 보면은 음, 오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였었어요. 그 전에 보면은 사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계속 기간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. 예. 앞으로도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고요. 이자 정산일은 매월 넷째 주 토요일입니다. 예. 어, 특이사항은 삼 개월 이벤트성 상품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대금리를 일정 기간만 이렇게 지급해주는 그런 이벤트성 상품이 이 위부터 오 위를 차지했고요. 예, 일 금융권이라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예, 일 금융권이라서 그런 부분이 있고, 지금 저축은행으로는 애큐온저축은행만 이렇게 높은 이율을 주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저축은행 일 분기 공시상 고정이자 여신 비율이 칠 퍼센트 아래인 그런 상품들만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추천 순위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요 상품들만 추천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자를 보면은 천만 원 정도 내가 넣어놓으면 애큐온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세후 이만 오천칠백이십팔 원이 이제 예상되고요. 그다음에 전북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만 삼천육백사십이 원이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이렇게 있는데 천만 원 정도 있는데 한 달에 이 정도 돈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하면은 뭔가 운용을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. 예.
그런 마지노선의 이제 기준이 되는 게 파킹 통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, 그렇게 되고, 어, CMA 금리를 보면은 예금자 보호가 되는 씨엠에이인 우리종합금융의 우리원 CMA 노트가 최대이율 삼 점 육 퍼센트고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입니다. 이자 지급은 월 단위고요. 매월 오일날 그렇게 이자를 지급을 해줍니다. 그리고 우대 조건은 천만 원 이하는 삼 점 육 퍼센트, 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부터는 삼 점 이 퍼센트를 지급해주는 그런 상품입니다. 그래서 우리원 CMA 노트도 조건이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예금자 보호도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한 달에 한 번씩 이자 정산해주고 천만 원이 초과되더라도 삼 점 이 퍼센트까지 그렇게 이율을 적용해주니까 우리원 CMA 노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알피형 CMA 일 위는 미래에셋증권의 네이버 통장입니다. 최대이율 삼 점 오오 퍼센트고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까지예요. 예, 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삼 퍼센트 이율을 적용해줍니다. 그 다음에 발행어음형 일 위는 한국투자증권의 CMA 발행어음형이에요. 최대 이율은 삼 점 이 퍼센트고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은 CMA 발행어음형의 이율이 좀 좋지 않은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되고, 다른 증권사 CMA 금리 보면은 다올투자증권이 삼 점 사오 퍼센트, 에스케이증권이 삼 점 사 퍼센트, 그 다음에 삼 점 사, 삼 점 삼오, 삼 점 삼, 삼 점 이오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저축은행은 아직 헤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피에프 대출권을 해결하느냐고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파킹 통장의 이율이 그렇게 다 높지 않게 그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어, 경영공시상으로도 고정의 여신 비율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이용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추천하지 않는 상황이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종합금융하고 애큐온저축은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도 요거 두 개만 이용을 하고 있어요. 예, 에스씨도 이용하고 싶은데 저는 조건이 안 돼가지고 가입을 못한 거였고, 이렇게 두 개만 활용을 하고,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에서 이 CMA 발행어음형 말고 크레딧 수시라는 게 있어요. 그거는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예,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파킹 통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 일금융권 이벤트성 파킹 통장이 좀 주류를 이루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